지난 3일부터 4일 이틀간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2019 미미콘이 성공적으로 개최됐습니다. 미미콘은 단순히 즐기기만 했던 기존 미디어 크리에이터 페스티벌과는 달리 크리에이터라면 알아야 할 기본적인 상식부터 심도 있는 정보까지 다뤄져 참가자들에게 큰 관심을 얻었습니다. 중국에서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한국뚱뚱 유지원 크리에이터의 강연을 시작으로 크리에이터의 해외 진출에 대해 진행됐고, 사업가이자 다양한 주제의 인플루언서로 활동하고 있는 이상커플의 박기연 크리에이터, 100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섭이는 못말려의 조섭 유튜버의 팬밋업 행사 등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크리에이터 아카데미 트랙으로 저작권 및 세금, 방송법 등 크리에이터가 알아야 할 법률 정보 등을 위해 국내 대형 로펌인 법무법인 율촌의 각 분야 전문 변호사들이 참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1인 미디어를 꿈꾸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관련 기업의 전시 부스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문 1인 미디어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소통대학교, 한국 SNS인재개발원이 참여했고, 수천 개의 디자인 중 마음에 드는 것을 골라 쉽게 영상 제작에 도움을 주는 비디오몬스터, 종합 인플루언서 엔터테인먼트 주식회사 온웨이즈 등이 참여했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신문방송인클럽이 후원한 이번 2019 미미콘은 앞으로도 미디어 크리에이터 분야의 전문적인 컨퍼런스를 통해 1인 미디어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국민의소리TV 이원재 기자였습니다.